잠시 쉬었다 왔습니다. 아, 3부. 몇 회죠, 우리가?
잠시 쉬셨다는데 까먹으시면 됩니까, 그거를? <laughs> 아, 다른 게 아니라 저기 그 엔지니어 분이 잠깐 난입하셔가지고 저의 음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이러이러한 팁이 필요한데 너희 정말 안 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70회 만에 알려주셔서.
우리, 자기가 해야지.
네.
우리 <laughs> 엔지니어면 자기가 해야지.
<laughs>
왜 우리한테라고 그래. 네, 그래서.
그 오늘부터 시즌2로 가죠. 음질이 갑자기 확 좋아진다거나 하면.
네, 그렇습니다. 69회 3부입니다. 잠시 쉬었다 왔는데요. 지난 회차에서 뭐 했죠? 웨스트월드 인공지능의 역습에 대해서 겉을 살짝 핥아봤잖아요.
네.
살짝 핥아봤습니다. 그 방송 들으시고 많은 분들이 인공지능의 역습을 아마 한번 보셨을까요? 아마 대부분 안 보셨겠죠.
아니, 저는 그 방송 <laughs> 녹음하고 시즌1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그 다음에 시즌2에서 1화인가 2화까지는 봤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왜 거기서 멈췄어요?
그 2화 정도 가면서 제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살짝 흘러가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네.
그게 돌아서 다시 어떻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돌아오는가, 그거 또 그게 관전 포인트인데.
그렇긴 합니다만.
네.
혹시 보셨어요, 시즌2?
아니, 안 봤어요.
아, 네.
넷플릭스 때문에 삶이 황폐해지고 있어요.
네, 저
영화도 뭐 거의 못 보고 넷플릭스 드라마에 <laughs> 빠져가.
충분히 이해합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요즘 그 기묘한 이야기 보는데, 그거 되게 재밌더라고요.
네네.
그 저기 뭐죠?
네네.
그 삐에로 공포 영화? 그것.
예, 그거, 네.
예, 예. 그것에서 엄청 그 도수 높은 안경 쓰고 재밌는 캐릭터로 등장했던 그 어린이가 이제 주연으로 나오는데, 그것도 엄청 재밌고, 뭐 나르시코 뭐 시즌 1, 2, 3 다 보고 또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정신 없습니다.
네. 네네.
근데 쓰레기도 많더라고요, 넷플릭스 영화 중에.
네, 많아요. 많아요.
아무거나 그냥 막 만들어서 올린 것도 있어. <laughs> 아무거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긴 했는데, 시청자들의 관람 습관이, 감상 습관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거기서 보다가 어느 순간에서 끊는다라고 했었을 때 이런 데이터가 누적돼가지고 어떤 분위기, 어떤 날씨기, 어떤 BGM, 어떤 배우가 나와서 어떤 분위기일 때 이런 데이터들이 얘들이 그만 보고 멈춰 보고 다시 연이어서 보지 않는다 이런 데이터들이 누적이 되니까 데이터만 갖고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그런 뭐 다리가 걸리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살짝. 왜냐면 넷플릭스 드라마들 보면 대부분 암울하면서 그 약간 미래, 어두운 미래 뭐라고 하죠?
음.
아무튼 그런 식으로 가잖아요.
디스토피아.
네네.
예.
그걸 몰라서 제가 그렇게 <laughs> 생각해봤습니다.
하여튼 뭐 쓰레기도 많고 뭐 괜찮은 것도 많고, 그러니까 지금 양적인 엄청난 팽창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그런 건지 하여튼 뭐 그렇더라고요.
네. 네.
그 카우보이의 노래라고 새로 올라온 게 있는데 이거 어휴 괜찮더라고요.
네, 난 좀 괜찮던데요. 네, 쩔어요, 쩔어요, 네, 쩔어요.
<laughs> 나 진짜 야 역시 코엔이야.
네. 네, 네.
이거 괜찮았고 이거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그 옴니버스 그 19세기 서부 시대를 배경으로 한 대여섯 가지의 카우보이들의 그 짤막짤막한 단편들인데요.
네.
아 재밌습니다. 그 다 죽음에 관한 얘기인데 가까이서 보면 비극, 멀리서 보면 희극인 죽음들이 계속 반복이 돼요.
네. 네.
괜찮습니다.
정말 우픈 얘기들로만 꽉 세트로 짜여진.
예, 예. 예.
아, 이거 괜찮았고 또 잠깐 본 영화들 얘기를 조금 해볼까요?
네, 그러시죠.
그리고 저 나탈리 포트만이 넷플릭스에서 또 하나 찍었어요.
네. 아, 네네네.
그것도 역시 좀 뭐랄까 좀 괴기스러운 분위기에, 예, 그래서 외계의 존재와 이렇게 연관이 된 어떤 영화인데 굉장히 그 상징적인 것들로 막 가득 차 있는 영화예요.
네, SF 살짝 가미된. 음, 네.
그 나탈리 포트만이 군인 출신 의사거든요.
음, 음,
진료하는 그런 의사가 아니라 대학교에서 강의하는 의사예요. 그러니까 생물학자죠, 생물학자. 근데 남편은 아직 현직 군인.
음,
남편이 어떤 임무에 차출돼서 임무에 떠나요. 근데 그 이후로 2년 동안 행방불명이 됩니다. 연락이 안 닿아요. 그 정부에서 대답도 없고. 그러다가 어느 날 2년이 지난 어느 날 집안에 갑자기 나타납니다. 그 남자가. 남편이. 그 이후에 남편이 피를 토하고 쓰러지는데 어떻게 됐겠어요? 갑자기 정부에서 방독면 쓴 사람들이 후 나타나더니 남편을 막 뒤집어 싸가지고 가져갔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그 미국 어느 해안에 등대에 어느 날 혜성이 떨어졌는데 그 이후로 그래서 어떤 자기장 같은 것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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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확대되면서 뭔가 왜곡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대체 뭐냐 정체를 밝히기 위한 미션에 남편이 차출돼서 그 장 안으로 들어갔다가 이런 일이 벌어진 건데, 그래서 그 신비한 사건을 확인하기 위해서 나탈리 포트만이 생물학자 자격, 그 다음에 전직 군인의 자격으로 그 탐사팀의 자원에서 같이 가게 됩니다.
음.
그러면서 벌어지는 그 외계인 생물의 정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영화 내용인데, 그 굉장히 은유적이고 추상적인 내용으로 이렇게 전개돼 있어서 야 이거 무슨 에어리언 같은, 에일리언인가요? 에어리언인가요?
네, 에일리언이요.
에일리언 같은 이거 SF물이냐 하고서 이렇게 보면은 엄청나게 실망하게 될 거고.
음. 근데 이게 뭐야 하고 끝내려면 충분히 그렇게 끝낼 수 있는 영화고, 그리고 저는 보면서
<laughs> 맞아요. 네. 아, 봤군요.
네네, 결국에는 무슨 뭐 또 나노테크놀로지로 끝나는 게 아닌가 조마조마하면서 봤거든요. 다행히 그렇진 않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그 탐사 크루 자체가 전원 여성으로 꾸려진 것 자체도 기존에 못 보던 그런 연출 방식이기도 하고, 근데 뭐 그렇게 나쁘지 않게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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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그 나탈리 포트만의 액션 영화일 것처럼 이렇게 저 포스터나 이런 걸 보면 오해할 수는 있지만 액션 영화 거의 아닌데, 나탈리 포트만이 그 무릎사 자세로 이렇게 사격하는 장면이 한 번 있어요.
음, 네, 네.
그 뭐죠? 곰의 습격, 악어의 습격 때인가요?
음.
야, 짜세 나던데. 잘해.
아니, 헐리우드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 전문가들이 얼마나 자세 교정을 시켰겠어요?
네. 그걸로 먹고 사는 양반들이 얼마나 많으시겠어요. 저희도 정두언 같은 분 계시잖아요.
<laughs> 어떤 영화였죠? 저기 매드맥스 최근에 리부트된 거.
네. 네네.
거기서 그 팔 잘린 그 분, 여자분.
네네. 샤를리즈 테론.
<laughs> 샬리즈 테론이 거기서도 무릎사로 총을 쏘는 장면이 있는데, 그러면 총신을 받치고 있는 팔과 들려있는 무릎이 같은 쪽이어야 되잖아요.
네. 네. 음. 네.
오른손잡이라 그러면 왼손이 총신을 받치고 있다면 왼 무릎이 세워져서 왼 팔꿈치가 무릎에 얹을 수 있도록.
네. 네. 음.
근데 나탈리 포트만 그거 잘했어. 근데 <laughs> 그 매드맥스에서 샤를리즈 테론은 그 팔과 다리가 반대쪽으로 <laughs> 트위스트 사격인가?
그 저거죠. 뭐 생각하는 사람이죠, 로딩이. 아, 왜 본인 저 전경 나오셨잖아요. <laughs> 언급하신 거예요?
우리도 사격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
육군하고 똑같이 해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본인은 저 법무부 나왔잖아요.
네, 실례했습니다. 그 조용히 있잖아요. <laughs>
<laughs> 법무부도 총은 쏠 거 아니에요. 1년에 2번.
예, 쏘긴 쏴요. 사격대가 있긴 있죠.
예.
이제야 비로소 제가 여태까지 갖고 있었던 열등감을 싹 벗어낼 수가 있네요.
<laughs> 예, 하여튼 그래서 이게 뭐 어떤 사람은 이거 부부관계에 대한 뭐 이게 뭐 은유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아, 외계인이랑 눈 맞아서 2년 만에 돌아왔다? 깨지고?
그러니까 그 외도, 그 나탈리 포트만이 외도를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남편은 그것을 눈치챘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겪는 어떤 심리적 변화라든지 고통 뭐 이런 것들, 상실감을 이렇게 은유적으로 표현한 거다 뭐 이렇게 해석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그냥 SF로 어떤 미스테리물만으로 해서 본다 그러면 조금 실망스럽죠.
네. 아. 네. 네. 음. 근데 어떻게 보더라도 실망스럽긴 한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만약에 우리가 만들었다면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을 거야 하는 그 부분을 후반 한 8분 정도를 저희한테 주시면 영화가 더 재밌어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
나도 별점 2개야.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그 외계 생명체가 갑자기 세상 밖으로 나오고 저쪽에서 이제 바깥에서 대기하고 있던 그 기갑 부대가 막 포격을 <laughs> 쏟아붓고 막 이런 <laughs> 아리랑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을 텐데.
네. 그렇습니다. 용 올라가고.
하여튼 뭐 그거 있고요. 또 하나 뭐 본 거 있나요 최근에?
저는 영화는 본 거는 그동안 잠깐 텀이 있었어가지고 많죠.
아, 많아요. 아, 저기 알리타 봤어요?
네.
알리타?
알리타 봤죠.
아, 어떻게 보셨습니까, 알리타?
아, 이거 진짜 눈호강 무비더라고요.
예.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던 로버트 로드리게즈가 뭐 황혼에서 새벽까지 이런 거 만드신 양반이잖아요.
예.
막 피와 살이 튀는 양반이잖아요.
예. 그리고 다리 잘라서 기관총 끼는 분.
예. 예. 근데 이런 양반인데, 그거를 12세에서 뭔가 하고 싶으니까 로버트들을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막 다리 자르고 머리 자르고 기름 튀고 막 그런 게 느껴지고, 아무튼 액션이라든가 그 내가 극장에 가는 데 있어서 돈을 지불하고 봤던 거는 다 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영화예요.
그러니까 피는 안 나오니까. <laughs> 아, 그래요?
네.
거기에 그 도토상님이 굉장히 싫어하는 코드가 하나 나오는데 사람 두 번 죽이는 거.
엄마 말씀해 주시죠. 아, 두 번 죽이는 거요?
<laughs> 그 남친 두 번 죽이잖아요.
네네네네네네.
<laughs> 그 너무 싫어하잖아요. 그 예전에 그 뭐죠? 그 광주 이거를 저기 했던 화려한 휴가?
그 한국 영화였는데, 네. 네네, 화려한 휴가.
예, 거기서 예.
굳이 살려서 또 죽이는 연출이 안성기 말고 그 동생인데 이준기인가?
안성기인가요? 두 번 죽죠? 동생이었나요?
예, 이준기.
아, 이준기. 아, 이준기가 시위 현장에서 총 맞고 한 번 죽고, 극적으로 살아서 저 병상에서 다시 한 번 죽고.
예. 아,
<laughs>
정말로 진짜 하여튼 뭐 그런 연출이 있긴 있었어요, 이 영화에서.
예. 거기 그 부분부터, 그러니까 남친이 두 번 죽는 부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영화가 개연성이 그냥 구멍이 뻥 뚫려버려요.
네. 제가 요거 원작 만화책도 좀 열심히 봤었거든요, 어렸을 때.
그래요. 옛날에,
네. 그래서 그 어느 부분이 생략됐고 어느 부분은 되게 납작하게 표현해서 뭔가 좀 철학이라든가 이런 게 담겨 있는 건데 되게 납작하게 표현해가지고 2시간 안에 담으려고 했구나라는 게 조금 느껴지기는 해요. 근데 뭐 아쉬운 것만은 사실입니다.
저는 원작은 못 봤지만 너무 많은 얘기를 담으려고 좀 헐레벌떡 하는구나가 좀 편집에서 좀 느껴지더라고요.
네. 2탄을 기대합시다. 네. 네, 네.
스타워즈 편집을 했더라고. <laughs> 저 영화도 같이 하는 그 민들레라는 애도 편집이 너무 뭉텅뭉텅 넘어간다 라고 하면서 불만을 좀 했었는데 저도 좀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혹시 편집 얘기가 나와서 말씀이신데 혹시 마약왕 봤어요? 송강호 나오는 마약왕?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요거는 한 번 정도 꼭 보시면 일반인들이 슬기 편집하고 니들이 알아봤자 얼마나 많이 아냐.
네.
어? 일반 직장인들이고 실버 크리에이터가.
네.
<laughs> 근데 이 마약왕 보시면은 아, 이런 거는 좀 편집이라든가 좀 만듦새가 조금 헐거운 영화구나 라는 걸 대번에 알 수 있으실 겁니다.
네. <laughs> 예. 아무튼 그래서 저 좀 개연성이 살짝 구멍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아쉬운 바가 있는데 그 외에 전반적으로는 상당히 완성도가 있더라고요.
네.
예, 특히 액션 설계라든지 뭐 전체적인 줄거리라든지 세계관.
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같은 고물상 무비 중에 트랜스포머 얼마나 깠습니까?
예, 예, 맞아요.
고철이 막 속도가 돌아다니면서 이 고철이 한 덩인지 두 덩인지 세 덩인지 모르겠는데, 예.
<laughs> 맞아. 지금 엉켜 있는 건지 따로 있는 건지.
확실히 사람 얼굴이 들어가니까 바로 인식이 되더라고요. 얼굴이 두 개니까 누구 얼굴인 줄 알고 누구 몸인지 바로 인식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연출도 뭐 좋았거니와.
그렇습니다. 알리타 캐릭터는 어때요? 그게 원래 원작에서도 그렇게 생겼어요?
네, 원작 애니메이션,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을 그냥 그대로 옮겨놓은 격이에요. 애니메이션, 아니, 만화, TV 애니메이션이랑 그 만화, 그 출력물, 네.
그러니까 TV 애니메이션? 원작 만화를?
그 만화 책에서 보면 얼굴에서 눈의 비율이 딱 그렇거든요. 근데 대부분 만화 캐릭터들이 그렇잖아요.
그렇죠.
일본 만화 캐릭터들이.
그럼 거기서는 알리타 이외에 다른 등장인물 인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
인간의 비율도 그래요?
조금 작지만 큰 편이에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알리타 너무 귀엽게 만들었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수정이 됐다고 그러는데 처음에 알리타 그 트레일러가 떴었을 때는 사람이 막 기괴한 거예요. 그 알리타 눈 큰 얼굴에. 그러고 나서 두 번째 트레일러가 떴을 때는 좀 교정해서 눈 동자 사이즈를 좀 늘렸다고 했나 줄였다고 했나 해서 아무튼간에 좀 조금 친숙하게 만들었다는 비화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그 알리타가 그 웃을 때 윗 잇몸이 이렇게 드러나는 그 웃음을 짓는 그런 얼굴로 그렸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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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아무래도 좀 너무 완벽하게 예쁘게만 그리려고 그러면은 좀 그 위화감이 들 것 같아서 어떤 좀 친숙한 포인트 같은 걸 좀 넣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여배우 내한하셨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그분은 어차피 보자기 쓰고 연기했을 거 아니에요.
그때요. 홍보하려고. 예. 그래서 내한하셨는데, 아니, 점 찍고, 얼굴에 점 찍고 했죠.
<laughs>
근데 내한하셨는데 거의 이거 뭐, 걔 누구죠? My Precious. 걔 누구죠?
골룸.
예. 거의 골룸과 그 모션 캡처 연기한 배우 간의 차이만큼 그렇게 외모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요?
네.
좋다는 얘기죠.
네, 뭐 그렇다고 봅니다.
<laughs> 그리고 저기랑 그 중간 액션, 그 알리타가 사지가 다 절단나고 팔 한쪽만 남은 상태에서도 마지막 일격을 가는 씬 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서는 장엄하던데 그 알리타가 갖고 있는 어떤 신체적 강인함이 아니라 어떤 정신적인 어떤 강함 뭐 이런 것들, 정의로운 의식 이런 것들을 되게 강조해서 보여주는 장면이 아닌가.
네, 네. 네.
그래서 그 알리타의 원래 신체가 있잖아요.
네, 네.
그 너무나도 그 살인 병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신체. 그거를 이 정도 강인한 정신이라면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자격이 된다라는 것을 어떤 증명해내는 그런 장면이 아닌가 싶어서 저는 그 장면이 제일 멋있더라고요. 그 눈에다 주먹 한번 박아주고 마지막 남은 손마저도 부러지는 그 장면.
네. 저도 그 유수의 여타 많은 나노테크놀로지 무비를 봤지만 <laughs> 여기서 나오긴 나오잖아요.
네. 나오죠. <laughs> 네.
전투복이죠? 이 신체에서 나오긴 나오는데 정말 꾹꾹 참은 게 느껴져요.
네. 네.
나노테크놀로지를 이 정도로 외피가 변하고 자연 치유되는 정도로만.
네.
예, 예.
그래, 형상 기억 합금 정도로 쓴 거잖아요.
네, 네. 요 정도에서 제가 크게 안도하고 넘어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저도 그 장면 나올 때, 아이고, 조또상 있다.
네. 네.
그래서 기겁을 하겠네 생각을 했죠.
네.
예, 그래서 알리타 추천할 만하네요. 2탄, 3탄이 기대가 돼요. 예, 기대가 되고, 그리고 그분, 이번에 그 골든글러브 타신 알리, 그 악역으로 나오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네. 네.
그 지상세상의 그 최고 1인자? 하지만, 그리고 천공의 라퓨타와 연결을 해주는 어떤 브로커 역할을 하는.
아, 네. 네, 네, 네.
그분 연기 진짜 좋더라고요. 그 마지막 죽을 때 최종 보스가 이렇게 주화입마돼 있는 상태에서 죽잖아요.
네, 네. 네.
신체는 죽어가는데 정신은 저 주화입마된 저 최종 보스의 정신이 들어있으니까 멀쩡한 그 미묘한 간극 같은 게 얼굴 표정 연기에서 너무 표현이 잘 되더라고.
네. 말하자면 1인 2역인데 그게 진짜 엄청난 민망함을 떠먹이는 분들이 종종 계시단 말이죠.
예. 예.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매끄럽고, 물론 후처리가 있었겠지만 피부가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예. <laughs> 요즘 피부에 집착하는데 <laughs> 알리타 피부도 좋던데.
네. 네, 네, 뭐 CG지만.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 알리타 볼만하고 또 뭐 보신 거 있으세요?
네, 뭐 저 일본 영화 그 도쿄의 밤하늘은 항상 짙은 블루, 그 뭐 그리고 한국 영화 그 공포 영화 사바하 있죠?
사바하 그거 좀 요즘 논란이 있던데 어떻게 보셨어요?
네, 네. 그 분명히 말하자면 이제 공포 영화는 아니에요. 그냥 수사물이 돼. 그 수사하는 사건이 신흥 종교 정도고, 그리고 뭐 수사하는 그 주체가 이정재 그 무슨 뭐 종교인이에요. 기독교인인데 그런 정도인지, 그러니까 특히 막 공포 영화라든가 막 혼신을 쏙 빼놓는 그런 무서운 장면이라든가 이런 건 전혀 없어요.
곡성 같이 그렇진 않나요?
네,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초자연적인 연출들만 빼면은 그냥 하나의 수사물 정도로 볼 수 있을 정도. 네.
그래요?
네.
이게 좀 그 내용이 이해가 안 간다는 그 전문가들도 꽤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이게 내가 지금 뭘 본 거냐 <laughs> 뭐 그런 사람들도 꽤 있어서 판단을 유보한다 뭐 이런 분들도 꽤 있는데 그냥 좀 단순화시켜서 보셨군요, 도토상.
네네. 네.
예.
아니 근데 뭐 아니 보시면은 대본에 바로 아 무슨 얘기 하는지를 대본에 바로 캐치 하지 않으실까 싶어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다만 이제 거기에 나오는 배우들이 진짜 기라성 같아요. 그래서 연기들이 하나같이 너무 안정적이어가지고 평타 친다는 이정재의 설레발 치는 연기가 살짝 떠요.
<laughs> 그래요?
살짝 떠요. 개그하고 이럴 때 살짝 뜨는 게 없잖아 있습니다.
거기에는 저기 연산 없나요? <laughs> 연산군 얼굴? 거기 완전히 싹 벗어냈나요?
그런 거 없었어요. 살짝 가벼운 캐릭터예요. 예.
연산군도 없고 저기 염라대왕도 없나요?
네네 네. 없습니다. 머리도 짧고.
그렇군요. 사바하 이거 추천할 수 있다.
추천, 요거는 가정에서 따뜻하게 보시는 게 옷 편하게 입으시고 없습니다.
집에서 극장까지 갈 필요는 없고, 거기다가 이제 저기 와인 한 잔 먹으면서.
네.
예.
만약 꼭 극장 가셔야 된다면 그 더 페이버릿. 네, 그거는 극장 한번 가서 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 페이버릿. 아, 이게 좀 고민을 했어요.
네.
상영 시간이 1시간 59분이라 이걸 가서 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주변에서 워낙 추천을 해줘가지고 가서 봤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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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는 이 감독은 이제 거장이에요. 영화 세 편 만에 믿고 보는 감독 됐어요. 요르고스, 런티모스 이 양반인데, 출신도 살짝 희한해.
<laughs>
그 신들의 자치구 아테네 출신이에요.
아테네요? 나 덴마크 출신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왜지?
아테네에서
<laughs> 왜지?
영화까지 다 배우고 이제 그러고서 제작한 양반인데, 시종인간 뭔가 불편하게 하는 그걸 기본으로 깔고 있는 그 분위기를 되게 잘 연출을 잘 해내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전작 두 개를 랍스터랑 하나 뭐죠?
저기 존 디어 줄 알았네.
킬링 디어. 예. 예, 킬링 디어.
<laughs> 예.
<laughs> 요거를 되게 재밌게 봤다고요.
예. 예.
근데 이번 영화는 그 영화랑 살짝 결이 살짝 다르잖아요.
예.
일단 사극이기도 하고 그리고 가벼운 요소도 깔고 있으면서 살짝 치정극이기도 하고.
실험적이진 않죠. 예, 예. 예, 예.
근데 진짜 뭐 대장금이 뭐 중식이라고 중식이라고 짜파게티 못 거리겠어요? 근데 <laughs> 되게 딱 찍어 먹으면 손맛 나오잖아요. 잘 만들더라고요. 근데 랍스터 맛은 살짝 나더라고.
예.
영화 조금씩.
예. 그렇죠. 원래 저기가 이제 파멸당하는 그 2인자 역할을 했던 배우 이름이 뭐죠?
네, 네. 아이, 뭐더라. 아름다우신 분인데. <laughs>
레이첼 와이즈.
네, 네.
이분이 아니 그 란티모스 감독이 이분을 좀 이제 저 어떤 예, 저 아니면은 어떤 자신의 그런 걸 뭐라 그러죠?
편애하나 봐요.
그 가면?
페르소나, 네.
페르소나. 가면이라고 했네.
아니, 똑같은 거잖아요.
<laughs> 페르소나로 쓰려는 건지 이게 계속 나오시는데 좀 되게 잘 맞는 것 같아 느낌이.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너무 멋있더라고요, 레이첼 와이즈가.
아, 진짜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응.
특히나 그 여왕의 그 어떤 그 찌질하고 망가져 있는 모습하고 굉장히 대비되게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특히 이 레이첼 와이즈가 그 드레스라든지 이런 걸 입었을 때보다 어떤 야심가로서의 면모 같은 걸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인지 가끔씩 남자 옷을 입고 이렇게 등장할 때가 있어요.
네네. 네. 네네.
그럴 때 이렇게 딱 옷깃을 양손으로 잡고 이렇게 딱 삐딱하게 서 있는 이런 모습들이 너무너무 멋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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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중성적인데 엄청나게 좀 아름답다라는 게 확 느껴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살짝 자기 성 정체성을 아직 확고히 못하신 분들은 조금 조심해서 보셔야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이것 때문에 결정될 수가 있다?
그럴 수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군요.
그리고 뭐 엠마 스톤 뭐 여전히 발랄하고 이쁘게 나오고요.
네. 네.
여기서 웃긴 장면은 엠마 스톤이 대부분 담당을 하고 있는데 특히나 그 처음으로 자기 하녀인 자기의 그 개인 방을 얻게 되었을 때 그 방으로 이렇게 찾아온 대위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엠마 스톤을 짝사랑하는 대위.
음.
그러니까 엠마 스톤이 뭐죠? 나를 강간하러 온 건가요? 아니면 부탁을 하기 위해서 온 건가요?
음. 네네.
하니까는 <laughs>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다가 강간인가 보군요 하면서 이렇게 몸을 그냥 힘을 축 빼고 침대에 널브러지는 장면이 있는데 <laughs> 너무 귀엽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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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직도 인상이 남네요.
그렇습니다.
그 어떤 그 <clears throat> 권력이나 혹은 그 치정, 그러니까 사랑에 대한 탐욕 혹은 갈구 이런 것들의 소용돌이 이걸 그냥 그린 영화죠.
음.
뭐 그 위에 뭐 숨겨져 있다거나 뭐 이런 게 있다고 볼 수 있나요?
네.
이 영화 내에? 다른 게?
글쎄, 뭐 그런 생각은 별로 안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요거트 이 감독이 <laughs> 만든 영화들을 보면 아, 뭔가 이면에 뭔가 있는 걸 꼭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잖아요.
네.
영화들 전체가.
예. 근데 이거는 아닌, 좀 그런 면이 좀 덜한 것 같아.
그냥 눈에 눈에 보이시는 대로 직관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그렇고 여기서 올리비아 콜맨이 요번에 그 여우주연상 받았는데 아카데미 어떻게 받을 만했다라는 느낌이 있나요?
네네. 네. 아, 저는 원래 그런 사람인 줄 알았어요.
<laughs> 마지막에 구하나사 와가지고 막 침 흘리면서 돋보기 들고 서류를 보는 장면 있잖아요.
<laughs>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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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그 장면에서는 진짜 저분 진짜 <laughs> 여기를 얼렸나 한쪽 얼굴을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음. 네. 네. 다리 불편해서 다리를 손으로 들고 이렇게 옮겨놓을 때, 아, 진짜 저 사람 신체 일부가 아니라 누군가 엎여 있는 것 같이 다리가 붙어 있는 느낌에 제 다리가 다 쩌릿쩌릿하더라고요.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고, 저는 워낙에 레이첼 와이즈 인상이 좀 깊어갖고, 저는 레이첼 와이즈가 좀 받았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한다면은 또 많은 분들이
네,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근데 그 레이첼 와이즈는 여우 조연상인가 이쪽에 노미네이트 되지 않았었나요?
네, 네, 노미네이트 했었죠.
그 원래 제작사에서 승률을 높이기 위해서 뿌려서 이렇게 응모같이 한다요.
네. 아, 응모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들었어요. 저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가령 응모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지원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물론
평론가들, 그 심사위원들이, 그 기자단들이 뽑는 게, 차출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 회사는 요거 해줘라, 이렇게인가?
심사위원, 그쪽에서도 뽑기도 하겠지만 이게 마치 함수처럼 이렇게 나가겠죠. X에서 나가는 게 있고 뭐 Y에서 받는 게 있어야지 성사가 되겠죠.
아, 그런 식으로.
네.
그렇군요. 아, 그렇습니다. 그 마지막 장면을 보면은, 승승장구하던 엠마 스톤이 2인자를 밀어내잖아요.
네. 뭐였죠? 마지막 장면이? 아, 네. 네.
레이첼 와이즈를.
네.
뭐 이거는 뭐 반전도 아니고 뭣도 아니에요.
음, 음.
그렇게 이야기는 흘러가겠구나를 처음 시작부터 알 수 있어요.
음. 음.
승승장구해서 2인자의 자리를 차지한 엠마 스톤이 그래서 잘 나가죠.
음. 음.
그러다가 2인자는 이제 국외 추방까지 당하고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지고.
음. 음. 네. 추방당한 것도 순순히 받아들이는 장면도 되게 멋있어요.
예, 예.
네.
멋있죠.
음.
야, 저 정도 되면 뭐, 통이 저 정도 커지는 건가?
음.
뭐 그런 생각이 또 들고.
음.
그 장면에서 마지막에서 어떻게 되냐면 그게 승승장구하고 나는 새도 떨어뜨릴 것 같은 엠마 스톤이 화가 난 여왕의 발을 주무르는데 최초의 하녀였던 상태에 했던 일이 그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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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왕의 다리를 주물렀던 일.
네. 네.
주물르는데 여왕이 무릎 꿇고 주물르는 엠마 스톤의 머리카락을 이렇게 움켜쥐는 그 장면 있잖아요.
음. 음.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예.
아니 그게 뭔 거? 이게 앞으로 엠마 스톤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예.
<laughs> 그 엠마 스톤의 미래가 <laughs> 계속 2인자로 있을 것이냐?
예. 음, 음. 예. 네.
에 대해서 한번 물음이 들었다.
딴 거 하려고 그랬잖아요.
아니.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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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뭐 여러 가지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 그 되게 연극적인 요소 같은 것도 있고, 예를 들면 야당의 총재와 그 총리, 그러니까 여왕 앞에 이렇게 와서 서로 서로 이렇게 한마디씩 여왕에게 건의를 하죠.
네. 음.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여왕이 물러가라 하니까 그 홀트죠? 무슨 홀트죠?
니콜라스 홀트. 예.
니콜라스 홀트와 얼굴 하얗게 분칠한, 그리고 잘해.
네, 얘 잘해요. 예. 예.
하얗게 분칠하고, 그리고 하얀색 그 롤된 가발을 쫙 쓰고 이제 뒤로 물러가는 장면이 있는데, 푸들 가발.
음. 음. 네. 푸들 가발. 네.
허리를 이렇게 한 45도쯤 숙이고 한 손을 뒷짐지고 한 손을 앞으로 이렇게 한 그 정중한 자세를 한 채로 총리와 니콜라스 홀트가 뒷걸음 쳐가지고 이렇게 물러가는 장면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게 동시에 똑같은 자세로 두 사람이 마치 춤을 추듯이 탁 탁 탁 하면서 뒤로 물러가는 장면 이런 것들이 있는데 되게 뭐랄까 좀 만화적이고 연극적이고 동화적이고 막 그런 장면들이 중간중간 섞여 있어가지고 이게 치정극이면서 또 뭐 권모술수를 다루는데 발랄한 느낌도 잃지 않는 뭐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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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사극 같은 경우에는 진짜 미장센에 엄청 신경을 쓰잖아요.
예.
돈이 들어간 영화는 더 하잖아요. 그리고 옛날 의상 같은 고증에다가 거기다가 어차피 조금 미학적으로 좀 더 위트 있게 만들어가지고 그런 볼거리들이 되게 많잖아요.
예.
거기다가 이제 뭐 그 왕실이라든가 호화로움이라든가 그런 게 되게 많은데 그런 거 보기보다는 극중 인물들 간의 감정 오고 가고 그 대화 오고 가는 거 보고 있으면 거기다가 눈길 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예. 제한해야 되니까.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정신없어, 정신없어.
예. 그러니까 지루한 텀이 사실 한 번도 없어요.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짤막짤막하게 막을 잘라놓잖아요. 한 7개의 막 정도로.
음, 음,
그래서 또 상영 시간보다는 좀 짧게 느껴지는 더 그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굉장히 괜찮은 영화 같아요. 그 엠마 스톤의 그 노출 연기도 뭐 좋고.
괜찮아요. 저 처음 봤어요.
<laughs> 나도 <laughs> 보기보다 아이고 이분이.
맞죠? 예, 예. 예. 아, 몰라요, 난.
<laughs> 예, 그렇습니다.
배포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볼만하고 굉장히 추천할 만하다 할 수 있죠.
네.
또 뭐 보신 거 있어요?
있긴 있는데 이따 찢어가지고 또 이따 할게요. 아니면 지금 마저 할까요?
아, 그럴까요? 예, 뭐 한 가지 정도 더 해보시죠.
네. 그럼 아까 마약왕 얘기 한번 할까요? 마약왕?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뭐 물 다 지났는데 마약왕.
아, 이 마약왕 한번 보시면 이거는 후반 작업을 하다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개봉한 것 같은 장면이 종종 있어요.
아,
그 시대 배경에 등장할 수 없는 아이템이 화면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너무 크게 있는데 저거 분명 CG를 지웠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그런 거랑 이게 진짜 편집이 한 컷을 잘라서 다음 컷이랑 연결해서 붙였을 때 그 진짜 이 튀는 게 진짜 엄청나요.
음, 음.
그 정도까지만 할게요. 네.
아, 그래.
배우들도 엄청나거든요. 송강호, 조정석, 배두나, 이희준, 네, 잘해요.
송강호가 뭐, 네. 그 와중에 송강호 잘한다며요.
이희준, 조우진, 네, 뭐, 근데, 진짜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laughs> 미친 거야, 송강호. 조진 잘. 이거는 제가 이제 진짠지 아닌지 뭐 그건 모르겠어요. 확인이 필요한 얘기인데, 기자 시사회인가 뭐 할 때 감독이 영화관에 와서 이렇게 눈물을 흘렸다라는 뒷얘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속이 상한 거죠. 자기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 수 없어서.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아, 씨, 나 같아도 울었을 거예요.
네, 심판에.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뭐 그동안 봤던 영화들 한번 저기 했고 내가 꼭 하고 싶은데 못한 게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 왜냐하면 좀 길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대본을 출력해놓고 안 갖고 왔어요. <laughs> 오랜만에 대본 썼는데.
이런 게 또 실버 크리에이터의 맛 아니겠습니까?
딱히 없네요. 요즘 다 넷플릭스 영화만 봐가지고 대부분 쓰레기가 많네요. 아까 말했, 아, 봤어요?
저 그거 봤어요. 애국청년 변희재. 네네.
어떻든가요?
그 강의석 감독이 진보로 분류되는 그 자유로운 강의석 감독이 2월에 그냥 통으로 유튜브에 올렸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유튜브에서 볼 수 있어요.
그냥 떴구나.
예, 예. 근데 이게 극장에서 누적 관객이 17명이었대요.
예, 예.
그리고 넷플릭스에서도 안 받아줬다는 거예요.
예.
근데 요거 쭉 보고 있으면 강의석 감독이 악의적으로 편집해서 변희재를 조금 이상하게 보이겠다 하는 게 영화를 통틀어서도 한 다 합쳐도 1분이 채 안 돼요.
음. 아.
근데 제가 알고 있는 것보다 변희재가 정말 상식적인 사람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리고 정말 그 말도 안 되는 아나무인의 태극기 그 집단은 아닌 거예요.
어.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보수 쪽에서 합리적이면서 노출도 많이 됐고 누군가의 그냥 아이콘으로 등 떠밀려서 아이콘이 됐는데 애가 똑똑하긴 한 그런 정도더라고요.
아. 아. 서울대 나왔잖아요.
예, 네, 한번 보세요. 네.
<laughs>
그리고 옛날에 사망유의 NNL 관련 토론 때 저기 진중권도 이기고 괜찮습니다.
네. 진중권 발렸잖아요. <laughs> 예.
네, 한번 보세요. 재미는 있어요.
변희재 실물 본 적 있어요?
태극기 집회 옛날 그때, 태극기 집회 때 나 <laughs> 참가했던 것 같네. <laughs> 광화문에서 봤다는 얘기를 들은 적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제가 봤어요.
저는 못 봤어요.
제가 그 광화문에 그 똥탑 있잖아요.
예.
똥탑. 그 동아일보 앞인가요? 예.
스프링이라는 거에
동아일보 맞죠, 거기? 조선일보인가? 아, 조선일보 같은데? 아, 하여튼 그 똥탑 앞에 그 천막 쳐놓고 그 서명 받고 있는데 야구 모자 쓰고 이렇게 눈을 부라리고 있더라고요.
조선인가? 아무튼 네. 네. 네.
어우, <laughs> 그때 한참 그 촛불 집회 시절이었는데, 어우, 포스 있더라. <laughs> 추레하긴 하던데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네. 그 영화에서도 보면은 나옵니다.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신촌 홍대 쪽에 가서는 죽어도 술을 안 먹는데요. 술을 먹고 있는데 한 대학교 2학년 정도 된 애들으로 몰려서 토론을 하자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자기한테.
예.
그래서 아니 공인이 국민의 요구를 받아가지고 토론을 해야지 왜 토론을 안 하고 내빼느냐. 그게 한두 번이겠어, 이 양반 같은 경우에는.
아, 그렇겠지.
예. 그런 피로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어떻게 저기 변희재는 공인으로 봐야 되나요? 언론인으로 분류하면 공인으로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근데 글쎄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공인이랑 진중권이 알고 있는 공인의 개념이 크게 달라서 그냥 공공하게 많이 노출된 사람 정도로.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진중권이 알고 있는 공인이랑 다르다고요?
진중권 씨가 그 정의 내렸던 공인은 그거죠.
공인을 재정의했어요?
공공에서 공공의 녹을 먹고 나라 돈이라든가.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예, 그게 그 진중권이 정의한 이후에 본인 얘기한 걸 내가 들었기 때문에 진중권이 정의한 걸로 치는 거죠.
<laughs> 아니, 우리의 정의랑 진중권이 정의한 거랑 다르다는 얘기로 아까 했잖아.
<laughs> 아니야, 다르진 않아요. 다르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물어본 거야. 예. 그럼 편집을 다시 조절해봐야겠네.
아, 편집 안 해도 돼요.
<laughs>
<laughs>